이번 이야기는 일본에서 영업할 때 제가 일본에서 겪은 일이며 다른 분의 경험과는 다를 수도 있다는 점 감안하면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국인에게는 조금 생소할 수도 있지만 일본 비지니스 문화를 이해하시는 것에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보시고 일본 비지니스 예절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영업을 하던 나는 거래처나 상대 기업과 만나기 위해서 약속을 잡을 때 적어도 두 가지 이상의 약속일을 제안해야 했다. 한국에서처럼 몇 월 며칠 괜찮으세요? 안 돼요? 그럼 며칠은 어떠세요? 라고 하면 일본에서는 신뢰가 된다. 예를 들면 3월 5일과 6일 또는 11일은 어떠십니까? 시간은 XX님에게 맞춰서 방문하겠습니다. 또는 3월 5일은 오전, 6일은 오후, 11일은 종일 시간이 괜찮습니다만 XX님은 시간이 어떠십니까? 이건 친한 친구 사이에 약속을 잡을 때에도 적용된다. 한국처럼 점심시간이나 퇴근 시간에 오늘 뭐하냐? 할 일 없으면 한잔하자. 가 거의 통하지 않는다. 진짜 친한 일본 친구에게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물어봤다.
뭐, 일본 사람이라고 모두가 그런 건 아니고 나처럼 신경 안 쓰는 사람도 있어. 일본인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을 표현해야 하고 혹시 약속이 안 잡혔을 때 상처받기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닐까? 라고 생각해. 가장 큰 것은 이런 예절에 익숙해져 있으니까 습관처럼 된 것도 있는 것 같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고개가 끄덕여졌다. 일본에 처음 왔을 때 조금은 친해졌다고 생각한 사람들에게 한국식으로 오늘 식사나 하자고 말을 걸면 그냥 시간이 없다고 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었고, 어떤 사람은
일본에서는 그런 식으로 하면 사람 만나기 힘드니까 상대방의 스케줄을 배려하고 생각할 여유를 주는 것이 일반적이야.
라고 설교를 듣기도 했었다. 이야기는 다시 비즈니스로 돌아와서 이렇게 해서 약속을 잡고 방문하고자 하는 회사에 갈 때 지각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다. 혹시라도 천재지변이나 불가항력적인 이유로 인해 지각을 할 것 같으면 최대한 일찍 미리 전화를 하여야 한다. 너무 일찍 가서도 절대 안 된다. 약속 시간 5에서 10분 전에 방문지에서 전화를 걸어 도착했으니 들어가도 되냐고 여쭈어 보아야 한다. 상대방과의 약속된 시간 이외의 시간을 빼앗아서는 안 되며 준비하고 있는 상대방을 방해하거나 재촉하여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었다. 30분 정도 일찍 도착하였을 때는 가까운 커피숍에서 시간을 때우거나 커피숍이 없으면 편의점에서 시간을 때우거나 해야 한다. 이제 약속 시간이 되었다. 그냥 들어가도 되느냐? 아니다. 건물에 들어가기 전에 여름에는 넥타이를 매고 수트를 입어야 했다. 이것이 2010년대 초반까지도 그랬고 2010년대 후반부터는 일본 정부에서도 에너지 절약 차원으로 쿨비즈라고 해서 넥타이 없이 와이셔츠만 입어도 되는 것으로 겨우 바뀌었다. 겨울에는 가방을 바지 가랑이에 끼고 외투를 벗어 정돈을 한다.
직급이 높은 사람은 아랫사람이 가방을 들어준다. 엄청나게 추운 날에도 외투를 입은 채 절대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는 안 되었다. 드디어 건물 안에 들어가서 약속한 사람과 만났다. 인사를 하고 명함 교환을 한다. 명함 교환도 그냥 하는 것이 절대 아니다. 인사 나눌 사람의 수만큼 나의 명함을 미리 빼어둔 뒤에 명함집 뒷면에 숨겨둔다. 한 장씩 명함집 위에 자신의 명함을 올려서 교환을 하는데 나머지 인원에게 전해줄 나의 명함은 명함집 뒷면에 숨기면서 교환을 한다. 받을 때에도 상대방의 명함을 내 명함집 위에 올려서 받아야 한다. 자리에 앉아서 교환한 상대방의 명함을 자신이 앉는 테이블 위에 올려두어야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직급이 높은 분은 내 명함집 위에 올려두어야 한다. 이야기를 나눈 뒤 이제 약속 시간이 끝나고 감사의 인사를 올린 뒤 방문지를 나올 때 밖에서 벗은 외투를 안에서 입고 나오는 것이 아닌 거래처나 방문회사의 사람과 헤어지는 인사를 하고 엄청 추운 날에도 건물 밖 조금 떨어진 곳에서 다시 입어야 한다. 영업 초기에 일본인 사수에게 물어봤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건가요?
일본에서 영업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
라고 한마디로 끝내면서 퇴근길에 이자카야에 같이 들려서 대답해 주셨다.
일본 예절이 몸에 안 맞을 수도 있을 거야. 들어가서 옷을 벗고 안에서 옷을 입고 그러는 것은 업무와 관계없는 일인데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업무와도 관계없는 시간까지 빼앗아서는 안 되는 거야. 항상 상대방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것을 몸에 배이도록 해야 해.
아, 그렇군요. 근데 남들이 다 그렇게 습관처럼 배어 있으니까 그런 것 아닌가요? 미국 사람이 일본에 와서 그렇게 안 하던데요.
그래, 그럴지도 모르겠네. 일본인 특유의 예절일지도 그냥 관습화 되어버린 것일지도 모르지. 근데 말이야. 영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배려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말라고. 하하하하하하하하.
술이 기분 좋게 취하셨는지 내 말대답에도 대충 넘겨주셨다. 이제 끝난 것 같죠? 아닙니다. 거래처와 식사가 있거나 선배들이 식사를 사주었을 때에는 반드시 다음날 전화를 해서 어제는 감사했다고 말해야 한다. 영업 초기에 감사 연락해두라는 부장님의 말씀에 메일이나 메시지를 보냈다가 엄청나게 혼이 났다. 일본에서는 반드시 어제의 일을 구두로 전해야 하고 그런 것들이 인간관계의 윤활유로 작용하는 것이라 했다. 나는 속으로 웃기고 있네. 내 생각에는 다음에 또 사달라고 조르는 것으로 밖에 안 느껴지는데 이런 허례허식으로 뭔 인간관계의 윤활유? 라고 생각했었다. 근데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했던가. 일본에서 길게 살다 보니 내가 한턱 쐈을 때 아무 연락 없는 놈보다 다음날 감사했다고 전화오는 사람에게 나도 모르게 정이 가게 되더라는 겁니다. 재미있는 일본 비지니스 예절을 이야기해보았는데 마지막으로 일본에서 비즈니스를 하면서 느낀 것은 유창한 영어로 비즈니스 하시는 것이 최고 라는 것이다.
사용 언어에 따라 그 나라의 문화와 정신이 따라간다는 것을 느끼기도 하였는데 영어로 이야기하는 일본인들 보니 그렇게 프리해 보일 수 없었다.
Oh, sure. I'm fine.
일본어 할 때처럼 失礼です가 어쩌고 저쩌고 すみません가 어쩌고 저쩌고 군더더기가 거의 없었다. 비즈니스를 하면서 언어의 중요성도 느끼는 경험이었다. 마지막으로 일본 비지니스 예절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